여러분, 어젯밤 평온하게 주무시다가 갑자기 종아리나 발가락이 딱딱하게 굳으면서 비명을 지르며 깨진 않으셨나요? 근육이 뒤틀리고 꼬이는 그 끔찍한 통증, 마치 누가 내 다리를 밧줄로 꽉 묶고 인정사정없이 잡아당기는 것 같은 그 기분 말입니다. 너무 아파서 눈물은 나는데 다리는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고 숨도 못 쉴 정도로 고통스러우셨을 겁니다. 보통 나이 먹으니 근육이 약해졌나 보다, 혹은 낮에 좀 무리하게 걸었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곤 하죠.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그 쥐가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절대 이유 없이 통증을 보내지 않습니다. 특히 잠자는 동안 발생하는 국소성 근육 경련, 즉 쥐는 우리 몸의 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요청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육십 대 이상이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이런 경험을 하신다면 이건 단순히 피로가 쌓인 게 아니라 혈관 어딘가가 꽉 막혀서 피가 제대로 돌지 못해 근육이 질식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 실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칠십 대 한 어르신은 몇 달 동안 밤마다 쥐가 나서 고생하셨지만 그냥 나이 탓이려니 하고 참으셨대요. 그러다 어느 날 아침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져 병원에 가보니 뇌혈관의 상당 부분이 이미 막혀 있었다는 충격적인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다리에서 난 쥐가 사실은 뇌경색의 전조 증상이었던 겁니다. 이 신호를 무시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죠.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병원비 일억 원을 아껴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줄 가장 중요한 수업이 될 것입니다. 왜 하필 밤에만 쥐가 나는지 그 소름 돋는 이유와 쥐가 예고하는 무서운 세 가지 질병, 그리고 병원 안 가고 집에서 일 분 만에 혈관을 뻥 뚫어버리는 기적의 비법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중반에 나오는 자가 진단법은 꼭 메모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낮에는 멀쩡하다가 꼭 잠들려고 하거나 새벽녘에 쥐가 나서 우리를 괴롭히는 걸까요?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그 첫 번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체온 저하와 혈류량의 급격한 감소 때문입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심장 박동도 아주 안정적으로 변합니다. 자연스럽게 피의 흐름이 느려지는데 이때 우리 몸에서 심장과 가장 멀리 있는 발끝까지 피가 도달하는 힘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특히나 시니어분들은 노화로 인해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은 상태라 피가 가다가 정체되는 구간이 반드시 생깁니다. 피가 닿지 않아 산소 공급이 끊긴 근육은 살려달라고 발버둥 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겪는 경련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약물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혹시 고혈압 약 중에서 이뇨제 성분이 포함된 걸 드시나요? 아니면 고지혈증 치료제인 스타틴 계열을 드시나요? 이런 약들은 우리 몸의 칼륨, 칼슘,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 수치를 변화시킵니다.
근육은 이 미네랄들이 아주 미세한 균형을 이뤄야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데, 이 균형이 깨지면 뇌의 명령 없이도 근육이 제멋대로 수축하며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세 번째는 만성수분 부족입니다. 어르신들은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가기 귀찮으셔서 저녁 식사 이후로는 물을 거의 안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호흡과 땀을 통해 생각보다 많은 수분을 배출합니다. 수분이 부족해진 피는 끈적끈적한 젤리처럼 변하고, 이 끈적한 피가 좁아진 혈관을 통과하려니 근육에 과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외에도 평소 꽉 끼는 옷을 입거나 하이힐을 자주 신는 생활 습관도 종아리 판막 기능을 약화시켜 밤중 쥐의 원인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쥐가 단순한 근육 피로인지 아니면 생명을 위협하는 긴급 시그널인지 구별하는 세 가지 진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합니다. 첫째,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당뇨가 무서운 진짜 이유는 피가 설탕물처럼 끈적해져서 온몸의 미세혈관과 신경을 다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만약 밤에 쥐가 나면서 동시에 발바닥이 화끈거리거나 시린 느낌 혹은 발끝이 스치기만 해도 아픈 통증이 있다면 이미 신경 손상이 시작된 겁니다. 특히 발바닥에 벌레가 기어가는 느낌이나 스펀지를 밟은 듯한 감각 저하가 동반된다면 당장 내일 병원 예약부터 잡으세요. 둘째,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직접적인 신호입니다. 종아리는 의학계에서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를 만큼 혈액순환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피를 위로 쏘아 올려줘야 하는데 쥐가 자주 난다는 건 이 펌프 엔진이 완전히 고장났다는 증거입니다. 종아리 혈관이 이 정도로 막혔다면 심장으로 가는 관상동맥이나 뇌혈관이라고 온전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쥐는 혈전이 큰 혈관을 막아버리기 전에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비상벨입니다. 셋째, 요추관 협착증이나 디스크입니다. 나는 허리가 안 아픈데 왜 쥐가 나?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척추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통로가 노화로 인해 좁아지면 통증 대신 근육에 잘못된 전기 신호를 보냅니다. 그 잘못된 신호가 바로 우리가 겪는 경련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유독 한쪽 다리에만 쥐가 반복되거나 걷다 보면 다리가 저려와서 쉬어야 한다면 허리 문제를 강력히 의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쥐는 절대 그냥 오는 법이 없습니다. 이래도 그냥 파스만 붙이고 운에 맡기시겠습니까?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해결책을 공개하겠습니다. 밤마다 찾아오는 이 지옥 같은 불청객을 쫓아내고 혈액순환을 뻥 뚫어주는 기적의 삼 단계의 비법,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비법은 기적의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지금 당장 자리에 누우셔도 좋고 의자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양발을 앞으로 쭉 뻗고 발가락을 내 몸 얼굴 쪽으로 최대한 당기세요. 종아리 뒷근육이 찢어질 듯 팽팽해지는 걸 느끼셔야 합니다. 그 상태로 오 초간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반대로 발등을 쭉 펴서 발가락 끝이 저 멀리 닿게 하세요. 역시 오 초간 유지합니다. 이걸 딱 일 분만 반복하세요. 정체되어 있던 더러운 피가 심장으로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가는 기적을 경험하실 겁니다. 두 번째 비법은 취침 전 체온수 한 잔입니다. 차가운 물은 절대 안 됩니다. 체온과 비슷한 삼천칠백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머그잔 한 잔 정도 주무시기 삼십 분 전에 천천히 음미하며 드세요. 이렇게 하면 자는 동안 혈액이 젤리처럼 끈적해지는 것을 완벽하게 예방해줍니다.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 가장 사고가 많이 나는 시간대를 안전하게 넘길 수 있는 최고의 방패가 됩니다. 세 번째 비법은 종아리 압박 및 수건 마사지입니다. 수건 하나를 준비해서 발바닥에 걸어보세요. 그리고 무릎을 편 상태로 수건을 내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종아리 근육이 길게 늘어나면 좁아졌던 혈관 통로가 순식간에 확 넓어집니다. 만약 손등이나 발등에 정맥이 튀어나올 정도로 혈액순환이 안 좋다면 낮 동안에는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평생 혈관 건강 지키는 이 비결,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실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자다가 쥐나는 증상이 얼마나 무서운 신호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아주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영상 하나 봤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오늘 배운 이 작은 습관 하나가 훗날 여러분의 수술비를 아끼고 생명을 지킬 운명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병원에 실려가서 가족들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는 것보다 오늘 오 분 투자해서 건강을 지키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 아닐까요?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병수발 부탁하지 않고 사랑하는 배우자와 손잡고 산책하며 백 세까지 활기차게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노후 준비이자 축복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발목 펌프 운동은 지금 당장 침대에서 한 번만 따라 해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바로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밤마다 다리가 아파서 잠 못 드시는 소중한 친구분들, 가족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골든타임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더 궁금한 증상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다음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밤은 부디 고통 없이 아주 편안하게 꿀잠 주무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